아유, 악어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.
네, 저희 에스프로젠의 랭커, 우리 또 결투장 일 위, 예, 늪지대 수장, 아, 우리 악어님 너무 반갑습니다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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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아,
고양이, 고양이, 고양아! 못 탔어! 미친! 안녕하세요.
아, 요즘 또 따뜻한 봄 아니겠습니까?
네네네.
저희 한번 나들이 한번 가야죠.
아, 나들이요?
네, 그래서 온택트 나들이를 준비했습니다.
이 시국에. 아, 준서버! 안녕하세요, 악어입니다. 제가 평소에도 그랑사가 정말 재밌게 즐기고 있는 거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? 찐 그랑사가 유저인 제가 그랑사가 최초의 준서버에 나들이를 가게 되었습니다. 와, 어, 제가 하고 있는 서버가 에스프로젠 서버죠. 그 서버와 어떻게 분위기가 다를지 정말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. 근데 정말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. 제가 바로 이 서버에서 월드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. 그랑사가에 대한 퀴즈부터 저 악어에 대한 퀴즈까지 정말 다양하게 구성을 했으니까요. 우리 사월 이십사일 밤 열 시에 그랑사가 준 서버에 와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랑사가 다이아, 문화상품권, 갤럭시탭 에스 세븐까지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. 이 상품들 놓치지 마시고요. 그랑사가 준 서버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바로 이 이벤트를 참여하기 위해서는 그랑사가 준 서버의 기사단 랭크 십을 찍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월드 채팅으로 이벤트를 하다 보니까요, 기사단 랭크 십이 되어야 또 월드 채팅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그랑사가 다운받고 그랑사가 준 서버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그랑사가 준 서버에서 뵙도록 할게요. 안녕! 문화상품권, 갤럭시탭 에스 세븐 등 푸짐한 경품도 놓치지 말그랑!